이어지는 주요 기업들의 소식들, 실적과 시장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기업은 앱플로빈입니다. 앱플로빈은 오월 칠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주당순이익은 일 점 육칠 달러, 매출액은 십사억 팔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실적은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한 수준이었는데요. 호실적을 이끈 것은 광고 사업의 수익성 상승이었습니다. 다만 이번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 편입에 실패했다는 점은 다소 아쉬운 부분이었는데요. 하지만 앱플로빈을 향한 전망은 긍정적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최근 앱플로빈은 모바일 게임 부문을 정리하고 광고 및 에이아이 중심으로 구조 재편을 진행하며 광고 플랫폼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다수의 애널리스트들은 광고 사업의 성장 잠재력에 주목하며 목표 주가를 상향하고 있습니다. 또한 앱플로빈 씨이오는 미국 내 틱톡 국제사업부 인수 제안을 한 것으로 전해져 향후 틱톡 인수 진행 상황을 눈여겨봐야겠습니다. 앱플로빈은 세계 최고의 모바일 게임 및 앱 광고 플랫폼으로 독점 에이아이 타겟팅 엔진인 Axon을 기반으로 마케팅 및 수익화를 위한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광고 및 앱 세그먼트를 통해 운영되며 모바일 게임과 함께 앱 디스커버리 등과 같은 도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앱플로빈은 소프트웨어 업종에 속한 기업으로 동종 기업으로는 오라클, 에스에이피, 팔란티어, 인튜이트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기업들의 실적과 시장 전망 살펴봤는데요. 계속해서 시장 흐름 주의 깊게 살펴보시죠.